음악 시장에서 성공적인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정동원의 활동은 그가 단순히 한 나라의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강력히 입증해주고 있다. 특히 그의 일본 활동과 일본어 싱글 에러 405초는 그가 일본이라는 큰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다. 이 곡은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으며 정동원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정동원의 일본 활동은 단순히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메시지와 감성이 국경을 넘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는 음악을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발라드를 기반으로 한 감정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한국 음악의 세계적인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 정동원은 그가 가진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과 감성을 일본을 포함한 해외 팬들에게 전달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드러냈다. 고리와 정통 발라드의 진화. 정동원의 고리는 그가 음악적으로 얼마나 깊이 있는 성장을 이뤘는지 보여주는 작품이다. 이 곡은 전통적인 발라드의 정수를 그대로 담고 있으며 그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뛰어난 보컬이 돋보인다. 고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깊은 뿌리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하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 사람의 삶의 여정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을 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는 감정을 느끼게 한다. 이 곡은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그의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 작품이다. 정동원의 발라드는 그저 음악이 아니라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성의 여정을 상징하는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정동원의 글로벌 진출, 전통과 현대의 연결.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 대중음악의 발전을 넘어 전 세계적인 음악적 흐름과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그가 가진 감성과 메시지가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그는 고리와 같은 전통적인 발라드에서 JD1과 같은 현대적인 K-팝 활동을 이어가며 두 가지 장르를 넘나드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단순히 한 가지 장르에만 갇혀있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그는 전통적인 한국 발라드의 감성을 현대적인 트렌드와 결합시키며 새로운 음악적 경로를 열어가고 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인다.
정동원은 또한 JD1로서 K-팝 시장에서 트렌드를 선도하며 새로운 아이돌 캐릭터를 창조했다. JD1은 전통적인 아이돌 이미지에서 벗어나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K-팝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가 K-팝 아이돌로서 보여준 새로운 도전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을 넘어서 자신만의 색깔을 입히는 독창적인 시도였다. 팬들과의 유대감, 정동원의 음악적 철학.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히 그가 만든 작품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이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을 것이라고 자주 언급하며 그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강조해왔다. 이번 KGMA에서의 수상 소감에서도 그는 이러한 팬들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음악을 만들어가는 여정에서 팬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정동원은 그가 얻은 상과 성공이 단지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결과물임을 여러 차례 언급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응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들은 정동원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을 지지하며 그와 함께 나아가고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능성. 정동원의 글로벌 활동은 단순히 한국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일본 활동을 포함한 해외 진출은 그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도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일본에서의 활동과 함께 그는 이제 K-팝을 넘어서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엿볼 수 있다. 정동원은 K-팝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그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이는 정동원의 음악이 단순히 한국적인 감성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팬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이다. 또한 정동원의 음악적 실험과 도전은 그가 앞으로도 글로벌 무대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K-팝 아이돌로서의 성장을 넘어서 정동원은 단순히 K-팝 아이돌로서 활동하는 것을 넘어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JD 1로서의 활동은 그의 음악적 범위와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다. 그는 기존의 K-팝 아이돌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 JD1은 그가 K-팝 아이돌로서 활동하면서도 전통적인 음악적 요소를 놓치지 않으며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캐릭터를 창조한 예이다.
이로 인해 그는 K-Pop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으며 동시에 한국 전통 음악의 현대적 재해석을 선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정동원의 활동은 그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며 그가 앞으로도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어떤 방식으로 전 세계에서 그 가능성을 넓혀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JD 1으로서의 활동은 그가 K-Pop 시장에서의 전통을 재현하면서도 새롭고 독창적인 아이돌 캐릭터를 만들며 발전하는 과정을 보여준다. 결론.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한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가 이루어낸 두 가지 수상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그가 가진 독특한 감성과 세계적인 음악적 능력 덕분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을 것이다. 그의 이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계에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정동원은 단순히 한국의 대중음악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더욱 확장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중요한 기폭제가 될 것이다. 정동원과 JD1의 활동은 그가 그동안 걸어온 길과 미래의 가능성을 함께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적 세계는 더욱 풍성하고 다양해질 것이다.